어머니 잘 지내셨어요?
네.
예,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우리 혜율이 감기는 안 걸렸어요, 어머니?
안 그래도 콧물이 좀 나오긴 하는데 아직 병원 갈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이제 추워져가지고 바깥 활동보다는 그래도 집에서 이제 생활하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혜, 혜율이는 책 읽기는 좀 어때요, 어머니?
어, 뭘 읽혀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음, 이제 어머니도 직장 다니시다 보니까 혜율이 학교에서 교과 진도 수업 나가는 거는 수업이 어때요?
네.
어머니께서 좀 이렇게 체크하시고 봐주시는 편이세요?
음, 일을 해서 봐주기도 좀 힘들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따로 학원 보내시거나 우리 친구가 하고 있는 것들은 뭐 있어요?
어, 학습지 하고 있어요.
음, 뭐 어떤 과목 하고 계세요, 언니?
수학하고 국어.
수학하고 국어. 지금 삼 학년 정도 되면 이제 어, 일, 이 학년 때는 우리가 누리 과정에 확대된 영역이라 크게 안 들어가는데 차이점이 일, 이 학년과 삼 학년, 사 학년의 차이점은 사회 과목이나 과학. 어, 예전에 일, 이 학년 때 바른, 바른 생활, 즐거운 생활, 즐거운 생활이 이제 분리가 돼서 사회 과학으로 나뉘어지거든요. 혹시 혜율이는 사회 과학은 어려워하지 않던가요?
아, 제가 자세히 잘 못 봐서.
아, 맞아요. 어머님도 일하시다 보니까 퇴근하시고 이제 뭐 아이들 챙기고 하면 시간을 이렇게 정확하게 분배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봐주시기가 힘들긴 하거든요.
어, 네.
지금 어, 사 학년 이제 혜율이 올라갈 거잖아요, 어머님. 어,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엄마들이 뭐 어머님처럼 기존에 학습지를 하시던지 아니면 학원을 보내시는 위주로 이게 메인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다 보니까 엄마들이 그래도 손을 놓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사회나 과학 같은 경우에는 어머님들이 어떤 책을 읽혀줘야 되고 어떤 학원을 보내야 될지 이런 거는 조금 그러니까 거기까지 신경도 많이 못 쓰시고 학원 보내기에는 학원비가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많이들 조금은 간과하거나 놓치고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지금 제가 이번에 챙겨온 게 이게 사 학년 일 학기 사회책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펼쳐보면 제일 첫 페이지 보면 구성과 이렇게 특징이 나와 있거든요. 단원의 특징 나와 있고 이제 차례가 나와 있는데 처음 보는 게 촌락의 형성과 주민 생활이에요. 그래서 촌락이 어떤 건지, 우리 혜율이는 촌락이라고 하면 이걸 뭐라고 얘기하는지 어머니 이야기가.
음, 아, 말이 좀 어렵긴 하네요.
네, 그리고 이 단원에 보면 도시의 발달과 주민생활, 여기에는 촌락이라고 해서 어, 그런 농촌, 어촌, 그다음에 도시 이런 모습들을 나타낸 거고, 여기는 세부적으로 도시의 모습, 함께 가는 뭐 민주주의의 이렇게 주민자치, 일반적으로 사회의 말 그대로 생활하는 그런 문화를 보여주는 책이거든요.
음,
근데 촌락이라고 하면 여기 보면 지도가 나오죠, 어머니.
네.
어, 우리는 옛날에 요런 풍경들 나오는 요런 옆에 강이 있고 논밭 서로 이용해서 하는 모습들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촌락의 모습들이 나오는데 등대의 모습이라든지.
그게, 구- 그게 교과서인가요?
네, 이게 지금 어 이천십오 학년도에 개정된 현재 지금 사용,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는 실제 교과서예요.
아, 아,
요거는 서점에 가면 요렇게 구입, 먼저 구입해 보실 수 있거든요, 어머니.
음,
요렇게 도시에 대해서도 나오고 갯벌에서 갯벌이 바다일까 육지일까?
음.
갯벌이 바다일까 육지일까요, 어머니?
바다?
바다? 왜요?
물이 들어오면은 바다가 되, 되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그쵸. 어, 물이 들어오는 거를 썰물, 나가는 걸 밀물이라고 하잖아요, 어머니.
그쵸.
그럼 우리 혜율이도 이런 밀물, 썰물 단어를 알고 있고 이해를 하고 있을까요?
갯벌 체험 좀 다녀서 어, 좀 이해는 그런 거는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어머니 체험활동 많이 해주셨나 봐요.
네.
되게 잘하셔.
일을 하니까 그런 체험적으로는 좀 많이 해주고 있어요.
음, 요런 내용들의 촌락의 자연 환경이나 생활 모습이라든지 이렇게 논밭 가는 봄, 여름, 가을 사계절에 하는 일들, 그 다음에 바다의 이런 모습들, 이렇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모습들은 실제로 책으로 이렇게 직접 교과서 내용들을 볼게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챙겨온 책은 원리가 보이는 사회책에 하람이 가족의 특별한 여행이라는 책이에요, 어머니. 이 책은 어머님도 지금 체험활동 많이 다니신다 하셨잖아요.
네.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여행을 떠나면서 뭐 이렇게 양평은 어디 있는지는 어머니 아시죠?
네.
그러면 아이들이랑 양평이 논밭이 되게 많잖아요.
음.
어, 평야지대거든요.
네.
논밭이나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짓는 것도 보여줄 수 있고, 바닷가 쪽으로 해서 남해 쪽에 통영이란 곳을 가볼 수도 있고, 근데 통영에 가보면서 특징들이나 그 지역의 문화나 생활들을 보고 올 수 있거든요.
음. 음.
이런 책들을 보게 되면 우리 친구가 여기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촌락에 대해서라든지 각 지역의 어촌이나 농촌이나 이런 산촌의 문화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겠죠.
네.
다양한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원리가 보이는 사회에 우리 땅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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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봤니라는 책이에요. 이 책도 똑같이 우리나라 지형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거든요.
음.
엄마 아빠랑 이렇게 어디 여행 갈지를 미리 계획을 해보고 여행을 떠나는데 거기가 이제 강릉의 경포호수, 어, 강릉이란 곳도 가보면서 강릉에 꼭 뭐 그 지역의 유명한 곳이란 특색을 알아볼 수도 있고, 제주도.
음.
음, 제주도의 섬에 이렇게 여기 보면 오름은 새끼 화산을 가리키는 말로 제주도에 대한 특징 나와 있고요. 제주도를 아 이런 곳이구나.
음.
제주도에는 이런 화석이고 이렇게 뭐 이런 오름이라든 이런 게 있구나라고 미리 배워갈 수 있고요.
이런 책들을 보게 되면 아이가 사회책에서 어떤 촌락이든 어떤 내용이 나오든 충분히 배경 지식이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흥미롭게 참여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책은 어, 저희 책에 한 걸음 먼저 사회 그림책이라는 거예요. 자, 방금 전에 제가 여기 원리가 보이는 사회에서 여기 보여드렸을 때 강릉 경포가 있었죠, 어머니.
네.
강릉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혹시?
오징어,
오징어. 또 다른 거 하면 어, 속초도 오징어 있고, 그러면 남해 쪽으로 아까 통영에서는 어머니?
굴,
굴, 또
그, 그쵸, 꿀빵.
꿀빵. 네, 꿀빵 이런 것도 있고 각 지역마다 저희는 이제 어른들은 어디 지역하면 뭐가의 특산물을 생각하잖아요. 아이들 다니면서 강원도 하면 횡성의 한우, 강원도 하면 속초의 오징어, 아니면 속초의 무슨 아바이 순대나 이런 것들 특색 있는 것들을 해보면서 아, 그 지역의 흥미거리가 될 수 있는 걸 그냥 강원도는 강릉은 강원도에 속하고 어디 이렇게 그냥 조금은 딱딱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어느 지역의 맛있는 음식들 이런 특색 있는 것들로 아이들한테 읽혀지게 되면 아, 어디 하면 어디 우리 아이들도 저희 그러니까 어른들처럼 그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어, 아까 제가 하나 더 말씀드렸던 과학책이에요. 현재 지금 사 학년에서 배우고 있는 삼 학년, 사 학년 군의 책인데 여기 책에 펼쳐보시면 이 책에 차례가 나와요, 어머님. 과학자처럼 탐구해볼까요? 해서 과학, 여기 과학 탐구가 나오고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게 지층과 화석이에요.
음.
지층과 화석하면 어머니는 뭐 생각나세요?
지진,
지진, 또?
음, 공룡 발자국?
맞아요. 아이들 어렸을 시기에 화석에서 공룡이 발굴한 공룡 되게 좋아하잖아요.
음.
그런 내용들이 여기도 그대로 담겨져 있어요. 지금 해유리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공룡책이라든지 그런 화석에 대해서 혹시 관련된 책들을 많이 보여주신 편이신가요?
책보다는 그런 동영상 같은 거는 음,
동영상 같은 거? 그러면 엄마가 생각하시기에 동영상, 책이 아니라 동영상이라도 이런 지층이나 화석에 관한 어, 정보들을 뭐 미디어라든지 아니면 책으로, 서책으로 많이 자극을 받았던 친구들이 이렇게 수업 시간에 여기 내용을 배우잖아요. 수업 시간에 참여할 때 어떨 것 같으세요?
좀 더 발표 같은 것도 잘 하겠고 좀 더 자신감이 있겠죠.
그쵸. 내가 뭔가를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이 있다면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했을 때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나 자세가 틀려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미리 배경 지식을 쌓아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가져온 책 중에 어, 원리가 보이는 과학 시리즈 중에 돌이 된 타르보사우루스예요. 아까 어머니께서 공룡 말씀하셨잖아요.
네.
공룡 화석에 관한 얘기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어, 예전에 이런 공룡들이 있었고 공룡을 연구하는 곳이 있고 공룡이 어떤 살았던 시대부터 시작해서 공룡의 생활이라든지 공룡이 어떻게 해서 땅속에 묻히게 됐는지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미리 접하게 되면 우리 해유리가 이런 지층과 화석이나 수업을 들었을 때 훨씬 더 배경 지식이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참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어, 뒷다음에 가면 식물을 키우는 여기 식물에 대해서 나와요. 뭐 한살이 식물도 있고 이렇게 식물이 싹을 틔우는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나오는데 여기 보면 식물의 눈, 코, 입이라는 책이에요. 어머니. 식물의 눈, 코, 입 웃기지 않으세요?
음, 그렇네요. 좀 웃기네요.
어머니 식물의 눈, 코, 입이 어디 있는지 혹시 아세요?
음, 글쎄요.
여기 보시면 식물은 알고 있다. 식물이 우리도 그러니까 우리랑 달라도 너무 달라. 마치 녹색 배경 같잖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식물이라는 거 자체를 아 식물은 뭐다.
음,
어머니한테 식물은 뭐예요? 하면 어머니는 뭐라고 떠오르세요?
화분?
화분, 물을 먹고 사는 식물, 그러니까 물을 먹고 자라는 어떤 매체 이런 거 생각나시잖아요.
음, 음,
아이들한테도 식물이 어떤 건지, 그다음에 식물은 볼까? 눈, 코, 입이 있다라고 하니까 식물은 어떻게 느끼는지, 햇볕에 따라서 왜 그런 거 실험해 보셨죠, 어머니? 해 비추는 데 따라서 식물이 그쪽으로 자라는 거.
음,
음, 그런 것들은 우리가 보기에는 식물은 눈, 코, 입 없잖아요, 어머니. 근데 햇볕을 어느 방향에 비추냐 따라서 그쪽 방향으로 몸이 기울어지면서 자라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여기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낮 시간대는 모양이 기울어져서 이렇게 해를 보는, 보는 방향으로 기울고 저녁 시간대는 고개를 숙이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보면서 아, 식물도 눈이 있구나.
잠을, 음,
음, 재미, 호기심 많이 느끼겠죠.
음, 음, 음,
음. 이런 내용들을 미리 배경 지식을 쌓고 간다라고 하면 우리 아이가 식물에 관해서 했을 때 식물이 자랄 수 있는 조건 하면 어머니 생각나시죠?
음.
배웠기 때문에.
그쵸.
어떤 게 있어야 될까요?
햇빛, 물, 흙인가요?
네. 네. 흙도 있어야 되지만 적절한 온도, 추운 곳에서는 얼어 죽고 말라 죽잖아요.
가물가물하네. 음.
물이 없으면. 근데 적정하게 온도도 맞아야 되고, 그래서 온실 속에 이렇게 많이들 꽃이나 이런 거 키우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아이들이 직접 보면서 여기 보면 닭의 장풀꽃, 호박꽃, 붓꽃이 있어요. 오전에 피는 꽃과 오후에 피는 꽃이 있대요, 어머니.
어, 그래요?
이런 것들까지도 어머니도 잘 모르셨죠?
음, 네.
이런 것들 아이들이 배경 지식을 쌓게 되면 학교 수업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재미있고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보통 어머니들이 음, 기존의 책으로 많이 아이들을 이렇게 교육하고 키우셨던 분들은 솔직히 학원이나 이런 거보다는 좀 더 다양한 지식을 쌓게끔 배경 지식을 넣게끔 다양한 종류의 책들을 많이 보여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그렇지 않은 부모님들은 일단은 학원, 학교 끝나면 여기 학원, 여기 학원, 여기 학원 갔다가 저녁 오면 또 애처롭잖아요.
학원. 음,
그러면 씻고 잠깐 휴식 시간 뒀다가 시계 보면 잘 시간이에요. 그래서 학년이 올라갈수록 우리나라의 독서의 양을 보면 영아 시기에는 보는 양이 조금 되다가 점점 점점 자라면서 독서의 양이 줄어들고 있거든요.
음,
근데 저는 어머니께서 해율이는 어, 요거를 반대로 지금 삼 학년이지만 좀 더 고학년이 되기 전에 이런 배경 지식들을 미리 쌓아서 우리 아이가 왜 아침에 가서 보통 이제 삼 학년, 사 학년 정도 되면 수업 시간이 뭐 한 오 교시, 육 교시 정도 되잖아요, 어머니. 그러면 여섯 시간 중에 우리 혜율이가 아, 이 시간만큼은 내가 기분 좋게 수업 시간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시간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네.
네, 그 시간을 만들어 주시는 배경 지식이 이런 도서들이거든요.
음.
어머니는 지금 따로 하루에 평균적으로 혜율이한테 책을 읽어주시는 시간이 있으세요, 혹시?
그냥 자기가 읽을 수 있으니까 읽으라고 한 두세 권 정도는 이렇게 책장에 읽을 그 공간에 꼽아놓고는 오거든요.
네네.
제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읽어주지는 못하고 또 늦게 퇴근하니까.
어, 음, 네네. 어, 저는 조금 이렇게 엄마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게 일단 우리 친구가 초등학교만 가기 전에도 글자는 다 떼고 가잖아요. 근데 어, 느낌이라든지 그러니까 해독은 되지만 그러니까 독해는 잘 안 되거든요.
음,
여기에 담긴 뜻이 뭔지 뭔가를 얘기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하루에 일주일에 한 권 정도 어머니 지금 혼자서도 많이 느끼고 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권 정도는 엄마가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에 나오는 관련된 책들을 한 권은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엄마가 관심 가지고 함께 보는 책이랑 내가 필요해서 그냥 혼자서 보는 책의 느낌은 많이 다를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혜율이한테 이런 교과서 관련된 교과서 내용을 많이 어, 포함하고 있는 책들, 원리가 보이는 과학이라든지 사회, 한 걸음 먼저 사회 이런 책들로 어, 엄마가 학교 생활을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본 도서들을 배경 지식들을 좀 쌓아주셨으면 싶거든요.
음.
어머니는 어떠세요? 지금 보신 책들.
이렇게 보, 음, 보니까는 그런 책을 좀 많이 읽혀주면 수업 시간에도 좀 더 자신감이 생겨서 발표하는 시간 같은 것도 되게 재밌어 할 것 같기는 하네요.
그쵸. 그래서 어 지금 삼 학년이기 때문에 어, 사 학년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보통 여기 과학책에도 보면 실험할 때 보면 스마트 기기가 여기 어머니 보이시죠?
여기 식물 도감과 스마트 기기가 준비물이에요. 수업 준비물.
아, 음,
그래서 보통 어머니들이 아이들 게임하고 인터넷이나 유튜브 할까봐 이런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기기 멀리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차피 우리 친구들은 파이브지라고 해서 엄청 빠른 미디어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 역기능보다는 이거를 잘 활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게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저희 이 패드 안에서 칠에서 구 세까지 봐야 될 책들을 이렇게 넣어 놓은 거예요.
음,
제가 설명드렸던 원리가 보이는 사회라든지 원리가 보이는 과학책도 있고요. 어, 역사책도 들어있고 한 걸음 먼저 사회책도 같이 다 들어있어요. 우리 친구가 다양하게 교과서 그냥 일반 양, 그러니까 서적보다도 여기에서 잠깐 잠깐씩 필요한 영역들은 자기가 빨리 이렇게 캐치할 수 있도록 미디어도 같이 들어갔으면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음,
그리고 책뿐만 아니라 지금 학습지 하고 계신다 했잖아요, 어머니.
네.
저희 학습 라인에 가면 학습지도 우리 친구한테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교과 투데이로 해서.
음.
음, 혹시 지금 학습지 하고 계신 거 어머니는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계세요?
그냥 뭔가는 시켜야 될 것 같고, 그냥 방치하기에는 왠지 애를 버리는 것 같아서 해주기는 하는데, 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잘 되지는 않고요.
네.
그러면 지금 한 달에 얼마 정도 내신다고 하셨죠, 어머니?
사만 원이요.
사만 원 정도? 음, 솔직히 사만 원으로, 사만 원의 학습지 금액으로 효과를 보기에는 쉽지는 않거든요. 저희 패드 안에 보면 이런 학습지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지금 조금 느리긴 한데 국어, 영어, 수학 해가지고 어, 학습지 할 수 있거든요. 이런 내용들도 한번 혜율이가 테스트 한번, 그러니까 어떤지 한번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어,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음, 음, 괜찮네요.
괜찮?
긍정적으로 잘 생각해 볼게요.
그래요? 일단은 어, 기존에 하시는 게 있기 때문에 학습지는 한번 좀 더 생각해 보시고 책은 제가 이렇게 지금 교과서 위주로 나오는 책들로 구성해서 북클럽 이렇게 책을 내주셔서 어, 책 읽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달에 어머니는 혜율이 책 읽기 하는데 어느 정도 투자하실 생각 있으세요?
네. 음, 괜찮네요. 이제 사 학년 올라가면 그래도 한 달에 한 십만 원 학원이 안 학원을 보낼 생각은 아니니까 한 십만 원에서 한 십삼만 원 정도.
십삼만 원 정도? 저는 어, 이제 저희 종이 학급지 기존에 어머니께서 하셨잖아요. 저는 그거보다는 우리 친구가 왜 학원처럼 또래 친구들 다섯 명과 선생님 한 분에서 이렇게 일, 어, 일 대 오 정도로 화상 수업하는 게 있어요. 국어 과목, 수학 과목, 영어도 있고 하거든요. 논술 수업도 있고요. 그런 쪽으로 조금 바꿔보셨으면 싶거든요.
음,
그래서 어, 십오만 구천 원짜리 어느 정도 십만 원 정도 생각하신다 그러면 십오만 구천 원짜리 이 모델이 프리미엄 모델인데 저희 상품 중에 포인트도 많고 혜택이 비싼 만큼 가장 많아요. 그래서 해율이가 지금 사 학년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중등 교육까지 책들과 이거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러면 저희 포인트 사용 기간이 오 년이기 때문에 어, 해율이가 오 년 정도 지나면 몇 살이죠, 어머니? 딱 열두 살, 세 살이 돼요. 그쵸? 아니다.
어, 아니죠. 열여덟 살 정도 되죠?
어, 네.
음,
어, 죄송해요, 어머니. 어, 열여덟 살 정도 되는데, 관련된 지금 여기 패드 그때 아까 보셨을 때 보면 언어책이라든지 역사책, 그 다음에 지금 보셔야 될 교과 위주의 책들 하면서 어, 책도 다 내리실 수 있고, 지금 학습지 하시는 거 화상 수업으로 다 가능하시거든요. 요런 거 비용 뺀다고 생각하면 학원 하나 보내는 금액보다, 그러니까 네네.
음, 싸긴 하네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십오만 구천 원짜리로 어머님 시작하셔서 웅진에 있는 학습지라든지 화상 수업과 책이랑 같이 해서 교과 라인을 잡아가셨으면 싶거든요.
음,
프리미엄으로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어머니?
음, 괜찮네요.
괜찮아요?
네, 네,
그럼 이 모델로 어머니 한번 계약해서 저랑 같이 우리 해율이 책 읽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어머니.
네.